축복합니다. 아트정원입니다. 오늘은 어, 네덜란드에서 들어온 백합 소개해드리고요. 그리고 어, 클레마티스, 또 벌레잡이제비꽃, 또 어, 봄꽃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뒤쪽에는 예전 영상을 이어놨으니까 한번 못 보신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어, 축복하고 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일 번 더블 판타지입니다. 어, 세 구에 구천 원입니다. 겹이기 때문에 세 구에 구천 원입니다. 여섯 정 모든가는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겹 마이 웨딩입니다. 구천 원이고요. 요런 아이들이 화단에 있으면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화단이 어, 포인트가 되죠. 어, 육 점 모든가 사만 이천 원, 겹 엑서시트입니다. 세 구에 구천 원이고요. 아주 투명한 노란색이에요. 아주 볼수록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사 번 타렌코입니다. 세 구에 육천 원이고요. 오묘한 색 때문에 인기가 좋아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백합 육 정 모든가 사만 이천 원입니다. 오 번 콘카도로입니다. 삼 구에 육천 원입니다. 어, 호시기 때문에 근데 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아이가 튼튼해 보이죠? 어, 육 번 소르본입니다. 세 구에 육천 원이고요. 어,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자, 호시기 때문에 육천 원입니다. 어, 모든가는 사만. 요즘 핫한 벌레잡이제비꽃 스마일링입니다. 스마일링. 아주 요즘 핫하죠. 그리고 식투자 하실 분들 입장이 많으니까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요즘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벌레잡이로 전향하고 계십니다. 어, 제가 이렇게 어, 기간모태인데 어, 빙수그릇에다 키우고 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너무 예쁘고 벌레도 많이 잡아먹습니다. 얘는 입장이 커서 그런지 아주 아주 꽃도 지금 핀지가 되었는데 한참 가더라고요. 외성종 글라디올러스 못 사신 분들은요, 조금 남았으니까 이월 이십칠일 영상 보시고요. 거기 보시면 봄꽃들도 있습니다. 클레마티스랑 뭐 이렇게 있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요거 태양벨 식물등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늘 전화 받으면 어, 우리 집에 햇빛이 없어서요. 또 아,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식물등을 여러 어, 종류를 알아보던 중에 이게 리뷰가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를 팔아보고 싶었는데 어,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던 중에 마침 저희 지인의 친구분이 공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다행이죠. 여러분들께 어, 지속적으로 공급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식물등 이만 사천 원인데 요번에만 살짝 이만 이천 원에 잠깐만 해드릴게요. 어, 그리고 얘는 방수도 되고 화각도 막 이리저리 어, 조정이 되고요. 어, 양 날개가 다 움직여요. 그리고 또 어, 좋은 게 저희 당, 저, 전구 다마 레일 등에다 이렇게 껴봤더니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뭐 스탠드 등 있잖아요. 등 이렇게 돌려서 끼는 데는 다 맞아요. 그리고 화각이 조정이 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벌레잡이 제비꽃하고 스트렙토카르푸스 요즘에 아주 푹 빠졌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어, 키워, 어, 켜주니까 아이들이 색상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어, 이렇게 어, 식물 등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